지난 월요일 노동부로부터 전화를 받았었다. 지난 5월 과천 센트레빌 아파트에서 일했던 노임이 나오지 않아서 노동부에 진정을 넣었는데 오늘 근로감독관의 조사를 받으러 노동부에 가야 하는 날이다. 근로감독관은 건설사에서 노임을 주겠다고는 하는데 원청인 발주체로부터 기성을 받아서 지급하겠다고 한다고 말한다. 감독관 말로는 돈을 지급하지 않으면 민사소송으로 국가체당금에서 이 돈을 받을 수는 있는데 약 3개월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한다. 참으로 답답한 상황이다. 여름이 시작되었는데 내 가슴속엔 계속 찬바람이 불고 있다. 오늘 인천 청라국제도시 HB건설 안전교육장에서 들은 이야기다. 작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제일 많은 아파트 물량을 공급했었다는 HB건설이 지난 3년간 20에서 30%씩 계속 공급 물량을 줄여오다가 올해는 작년 대비 30% 이하로 주택을 공급하고 있는 실정이라면서 다른 일군 건설사도 거의 비슷한 수준일 것이라고 했다. 그러고 보니 타일 일자리 경기가 가장 좋았을 때가 이명박 정부의 시작을 해서 박근혜 정부에서 그 정점을 찍었던 것 같다. 한 달에 평균 1,000만 원 이상을 벌었으니 말이다. 그래서 타일이 돈을 많이 번다고 우후죽순처럼 타일 학원이 생겼었는데 지금 타일에 입문하는 사람은 배워보았자 어디 가서 명함도 내밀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 지난번 타일업계 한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올해 많은 단종 건설사들이 도산할 것이라 하니 마음 한켠이 먹먹해온다. 그동안 한국 경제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해왔던 건설, 자동차, 조선, 전자산업이 모두 휘청거리고 있다. 요즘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생각을 들어보면 좌우 할 것 없이 위정자들의 거짓말 프레임에 갇혀서 무엇이 진실인지도 모른 채 허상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깝다. 마치 SF 영화 매트릭스 속에서 가상현실을 진짜 세상인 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말이다. 그렇다면 우리를 이 가상세계에서 깨어나게 해줄 오라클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오라클이 빨리 와서 이 가상세계를 벗겨 놓았으면 좋겠다.